뱃속 내장지방을 싹 태우는 음식 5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뱃살, 그 중에서도 건강에 치명적인 내장지방은 꼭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기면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내장지방 연소에 효과적인 대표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함께 살펴볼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녹차입니다. 카테킨이 지방 산화를 촉진하고 복부지방 축적을 억제합니다. 둘째, 고등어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이고 지방 대사를 개선해 내장지방 감소에 도움됩니다. 셋째, 두부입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포만감을 높이고 체지방 축적을 완화합니다. 넷째, 사과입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지방 흡수를 늦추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다섯째, 고추입니다. 캡사이신이 열 발생과 대사율을 높여 지방 연소를 촉진합니다. 작은 음식 선택 하나가 뱃속 지방을 줄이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한두 가지라도 식탁에 더해보시면 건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